광주 동구 구성로에 위치한 김냇과 갤러리에서 나주 출신 서양화가 신호재 작가의 초대전이 열립니다. 신 작가는 올해 나이 환갑을 맞아 40년의 작품 세계를 40점의 대표 작품을 한자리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예전에 이 병원 건물이었는데 영무에서 영무건설인가요? 거기에서 매입을 해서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됐습니다. 연주회도 가질 수 있고 또는 책 발간, 출판 기념회도 할 수 있고 모든 문화에 있어서 여기서 같이 영위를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뜻깊은 기회에 이 갤러리 측에서 저를 초대를 해주셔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회갑을 맞았거든요. 회갑을 맞아서 그동안 제가 대학을 입학해서 지금까지 해온 저의 자취를 한 곳에 모아두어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Rumination 6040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대학 때 제가 공부해왔던 구상작품이라든가 추상작품들을 한자리에 마련을 해놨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일필휘지로 기호화, 단순화한 작품들과 함께 다양하게 제작해왔던 그간의 작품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대자연의 섬세함을 작가만의 아름다운 색감으로 나타낸 이번 전시는 오는 6월 4일까지 열립니다.